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63쪽입니다. 제가 말씀을 천천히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10장 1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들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님 전에 오셨는데요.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또 귀한 은혜로 말미암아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10장에서는 양과 관련하여 예수님께서 어떤 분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 그리고 강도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양의 목자는 문으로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문지기는 목자를 보고 목자니까 이제 문을 열어주고, 그리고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고 합니다. 목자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서 인도하여 낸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아멘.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서 주님의 양으로 삼아주셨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언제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을 불러주셨습니까? 어떤 분은 부모님을 통해서, 또 어떤 분은 친구를 통해서, 또 어떤 분은 이웃을 통해서 우리를 각각 다른 방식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 주님의 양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친구를 통해, 부모님을 통해, 이웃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지만 그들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양으로 그렇게 불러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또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뭔가 내 힘으로 된 것이냐, 내 능력으로 된 것이냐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으면 어떨 뻔했습니까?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이끌어 주심에 날마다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주님의 양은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4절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아멘. 목자는 양의 이름을 불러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간다는 거죠. 예수님이 먼저 가시고 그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을 따라서 양들이 따라간다는 거예요. 하지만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니까 따라가지 않는다, 오히려 도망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을 잘 듣고 주님을 잘 따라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에 다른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따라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로 나를 이끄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것이 내 삶을 이끌고 있습니까? 어떤 것을 기준으로 해서 내 삶의 여러 가지 결정할 사항들을 결정하고 있습니까? 친구의 음성입니까? 아니면 이웃의 음성입니까? 아니면 인터넷을 통해서 얻은 정보입니까? 아니면 정말 주님의 음성입니까? 주님의 음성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고 또 읽으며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또 주님께 자주 기도로 여쭈어야 합니다. 고민되는 부분을 주님께 자주 물어야 하는 거죠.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자신이 양의 문이라고 하십니다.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아멘.
양들의 목자를 따라서 들판에서 풀을 뜯다가 우리로 들어올 때 양의 문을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이 양의 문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조금 전에는 양의 목자가 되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양의 문도 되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비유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9절 말씀해 보니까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이 문이셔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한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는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양의 문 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방법은요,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 어떤 것도 어떤 문을 통과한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 문을 통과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영접하고 믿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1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문을 통하여 들어가지 않으면 절도요 강도라는 거예요. 문을 통과해서 갈 수 있는 사람은 두 존재죠. 하나는 양의 목자, 또 한 존재는 바로 양인 거죠. 우리가 양의 문 대신 주님을 통해서만 오직 구원을 얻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확실히 붙잡아야 하는 것이죠. 교회를 아주 오래 다녔어요. 10년, 20년 교회를 다녔어요. 그리고 어떤 분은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10년, 20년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는데 예수님을 그 마음속에 온전히 믿질 않는 거예요. 나의 구원자로 온전히 믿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로 구원을 얻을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이제 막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확실히 믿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은 구원을 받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녔건 또 세상에서 아무리 선한 일을 하건 그것이 우리의 구원의 기준이 되지 못하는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통해서만, 길 되신 예수님, 진리 되신 예수님, 생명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 갈 수 있고 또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양의 문 삼고 예수님을 통해서 살아가는 인생은요, 구원을 얻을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풍성함을 함께 얻게 된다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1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도둑은 도둑질하고 빼앗으려고 옵니다. 멸망시키려고 옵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풍성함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양의 문 대신 주님을 통과할 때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뿐만 아니라 풍성함을 또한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늘 양의 문 대신 주님을 통과하는 삶이 필요한 거죠. 양의 문 대신 주님을 통해서 살아가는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살아가는 인생이 필요한 거죠. 이렇게 아침마다 주님 전에 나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예수님을 또한 통해서 살아가는 인생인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살아갈 때 풍성한 인생이 되는 겁니다. 새벽에 나오지 못하더라도 집에서 날마다 말씀을 또 묵상하며 기도하며 그렇게 주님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이 풍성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삶의 여러 문제와 걱정을 나 홀로 감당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여 주님께 맡기며 그렇게 주님을 통해서 살아갈 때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함을 얻게 되는 거죠. 매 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살아갈 때, 그럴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놀라운 평강과 또 기쁨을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통해서 살아가는 우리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날로 날로 더 풍성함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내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하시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양의 문 되신 주님을 통하여 살아가는 인생 되길 원합니다. 주님을 의지하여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과 함께 살아갈 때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풍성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픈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김봉자 권사님, 김남희 집사님, 김사멸 장로님, 또 유재선 성도님, 그리고 오기숙 권사님, 신도식 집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기숙 권사님은 기관지가 좋지 않은데 희귀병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회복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신도식 집사님은 폐장색이 와서 지금 중환자실에 계시다고 합니다. 하루속히 회복을 이루어 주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영유아 유치부, 아동부, 청소년부, 청년부 가운데 은혜 부어 주셔서 우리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또 든든히 서가고 또 날로 날로 부흥케 해주시도록, 그래서 이 땅에 많은 어린 영혼들이 주님께로 나오고 주님을 예배하는 삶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아동부 연합 겨울 캠프가 금요일 토요일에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 충만케 되는 그런 시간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동협 신년 부흥회가 진행 중입니다. 말씀 전해주시는 양영희 교수님을 통해 은혜 주시도록, 오늘은 동남교에서 있는데 오늘도 큰 은혜 부어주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목자 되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날마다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양의 문 되신 주님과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통하여 살아가는 인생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양의 문 되신 주님을 온전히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양의 문 되신 주님을 의지하고 또 주님을 기억하고 또 주님과 함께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함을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김의자 권사님 붙잡아 주셔서 심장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또 김남희 집사님 하나님께서 온전히 치유하여 주옵소서. 김사멜 장로님 무릎이 하루속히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유재선 성도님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암에서 온전히 놓임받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기수 권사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관지가 하루속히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신도 집사님 붙잡아 주셔서 폐장색이 하루속히 해결되어서 다시 강건해지게 도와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남은 여생을 주님께서 주님의 손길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러 어려움과 문제 속에 사는 성도들 기억해 주셔서 그 어려움에서 놓임받게 도와주시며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영유아 유치부, 또 아동부, 청소년부, 청년부, 하나님 아버지 은혜 부어주셔서 우리의 귀한 자녀들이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귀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의 연합 겨울 캠프가 아동부 연합 여름 겨울 캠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귀한 어린 영혼들이 아버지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 충만케 되는 역사가 하나님 아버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성기로 목사님과 또 선생님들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부흥회 가운데도 주여 함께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귀한 은혜 말씀이 날로 날로 선포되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속에서 하나님 힘을 얻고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 해를 시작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 찾아와 주셔서 오늘 말씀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붙잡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날마다 듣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픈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육신을 하루속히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영유아 유치부, 아동부, 청소년부, 청년부, 우리 모든 어린 영혼들 기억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또 이 지역에 많은 주님을 알지 못하는 어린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 많은 영혼들이 주님 품으로 나오게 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주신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역사가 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동부 이제 겨울 캠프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 주께서 만나주시고 성령 충만케 해주시고 이끄는 목사님과 선생님들 가운데도 큰 은혜로 붙잡아 주옵소서. 제동의 신년 부흥회 가운데도 은혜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힘있게 새해를 또 시작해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